아치, Artlantis 작업 중에 어, 수정될 데이, 모델링 데이터가 있을 경우 어떻게 빨리 어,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델링 데이터를 Artlantis로 내보냅니다. 확장자를 Artlantis로 한 다음에 이게 원본 파일입니다. 네. 지금 작업이 설정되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상황에서 그라운드를 설정을 하고요. 바닥을 넣었고 자연 조명을 사십오 도로 임의로 변경을 하겠습니다. 자, 생각을 하, 아, 작업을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쪽에 뭐 의자를 하나 집어넣어야 될, 넣어야 될 상황이 있다. 이제 그럴, 그럴 경우에는 이제 물론 이제 Artlantis 안에 있는 오브젝트를 어, 넣을 수 있는데, 이런 경우가 아니라 좀 복잡한 형태의 건물 데이터를 수정할 필요가 있다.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Artlantis는 렌더링 소프트웨어이다 보니까 모델링 자체의 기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방법은 일단 이 데이터를 저장을 합니다. 작업해야 될, 어, 모델링 데이터에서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의자 하나를 가져오도록 해보겠습니다. 검색어로 체어라고 하나 입력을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이미지를, 이런 의자를 하나, 파라솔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예, 아, 아치라인 안에 데이터가 들어오고요. 배치합니다. 이쪽, 대략 이 정도쯤에다가 예, 집어넣습니다. 삼 차원 상에서도 보이죠? 현재 수정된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삼 차원 상태에서 Artlantis 이 번이라고 지정을 하겠습니다. Artlantis에서는 이 번 데이터를 가져옵니다. 백업 파일 만들까요? Yes. 예, 보신 것처럼 데이터가 들어왔는데 뭐 바닥이라든지 조명 세팅이 없죠. 자, 이런 경우에는 이전 일 번 작업이죠. 지금 이 번, 이 번 데이터인데 일 번 작업의 경, 데이터를 다 가져옵니다. Use reference file을 이용합니다. 어떤 걸 가져올 거냐? 전부 다 가져옵니다. 예. 모든 파일 shader, 예. Browse 찾기죠. 일 번 항목을 선택을 하고 가져옵니다. 일 번이 됐죠. Browse 일 번 설정되었고 OK 버튼을 누릅니다. 그러면 지금처럼 일 번 데이터에서 바닥이라든지 조명 세팅 값도 가져오고 두 번째 수정한 이 데이터도 가져옵니다. 이제 파라솔도 가져왔죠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작업을 쉽게, 어, 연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.